반갑습니다. 디에스에이 김대영입니다. 아, 디에세이 소팁이라. <laughs> 어, 제가 이제 옷이 너무 두껍죠. 네. 집사람이 막 뭐라 해요. 옷 좀 제대로 입고 해라고. 근데 아, 사무실이 지금 난방공사를 못하고 있어요. 왜냐면 옥상, 그러니까 저희 이제 사무실, 그러니까 제 회사 앞에 옥상 정원이 있어요. 딱 달려 있어요. 너무 좋죠. 네. 여기 우리 저만 쓸 수 있어요. 이 옥상 정원이. 근데 이제 이게 정원을 없애고 좀 확장 공사를 해서 저희는 이제 그 클럽, 디펜스 클럽 운영하잖아요. 거기 이제 야외 수련장으로 활용하려고 하는데 우리 건물주님께서 <laughs> 해주신다고 해놓고는 <laughs> 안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 공사 끝나면 안에 난방기를 설치하려고 하거든요. 어, 그것 때문에 너무 추워요, 지금. 그래서 복장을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어, 디에세이 소팁 면접기출 간략하게 guiding 해드리는 그 시리즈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오늘 할 거는 뭐냐면, 어, 이거는 뭐 경찰 기출이긴 해요. 이천십팔 년도 부산청 기출이긴 한데, 사실은 경찰 말고도 공기업이나 사기업에서도 아주 빈출되는 기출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뭐 예를 들면 경찰로 칩시다. 수사 관련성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같이 식사를 하면 안 돼요. 근데 선배가 이제 청탁을 받고는 나를 같이 이제 끄집어 드리려고 이제 야야 나와봐라 해가지고는 내 사촌 동생이다. 사촌 동생이 평소에 네가 내한테 잘해준다고 고맙다 해서 밥을 사주는 거야. 같이 먹자. 이래가지고 생각 없이 먹었어요. 술도 먹고. 그 왜냐하면 선배, 경찰 선배의 사촌인 줄 알았으니까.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선배도 청탁을 받은 거고 이 사람이 어, 업무상 내가 피해야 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근데 나는 모, 몰랐어. 몰랐는데 이제, 이제 그런 일을 당한 거예요. 이렇게 현실에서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기업에서도 이제 예를 들면 내가 이제 공평하게 이제 수주, 그 뭐 사업권자를 선정해야 되는데 그런 식으로 엮여가지고 그 이제 야, 니 그 술도 먹고 말이야 대접받지 않냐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 억울한데. 아. 근데 이제 뭐 공무원도 그렇고 경찰도 그렇고 기업체도 이런 일들은 일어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예요? 제가 이 질문 가이드를 드린 이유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 제가 일 대일 온라인 코칭할 때 제 이론 강의를 꼭 보시라고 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기존에 다니고 있는 곳은 스피치 학원이나 아마 면접 학원일 거예요. 맞죠? 근데 거기는 박리다매로 인원을 많이 해서 많이 쳐내야 돼요.
아니면 면접 강사가 이 심층 면접 구성 원리에 대해서 모를 확률이 아주 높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본인이 이 상황을 논리적으로 분석해서 틀을 제공해줘요. 그리고는 그 틀에 맞게끔 작성해 보세요 이래요. 그 형이 그나마 나아요. 어떤 데는 인원을 많이 쳐내야 되니까 아예 대필해 주든지 모범 답안을 만들어 주는 곳도 있고, 그나마 조금 나은 데는 틀을 제공해 준단 말이에요. 맞죠? 상황 설정 질문에서 구성 원리와 체크 포인트는 뭐냐면 행동 지표예요. 행동 지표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주어진 상황 안에서 세부 상황을 설정해야 돼요. 그럼 이 세부 상황을 설정할 때는 나의 인생의 가치 기준점으로 설정하게 돼 있어요. 그 예전에 드라마 보면 yes or no 있잖아요. 그 누구죠? 개그맨 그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그 나, 그 오랫동안 이휘재? 이휘재신가? 요거 아는 분들은 연식이 오래된 분들, 그죠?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뭐 하여튼 어쨌든 상황에서 나 이쪽 선택할지 저쪽 선택할지에 대해서는 내 나름대로의 가치 기준점이 어, 기준점 역할을 하고요. 그게 인생관 또는 직무 가치관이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사람마다 살아온 인생이 다 다르고 거기서 도출되는 인생관은 전부 다 달라요. 천차만별이에요. 그것으로부터 파생되는 직무 가치관도 전부 다 달라요. 그런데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상황 설정 질문에 대해서 대응하는 가치 기준점이 전부 다 다른데 어떻게 해요? 기존의 스피치 학원이나 면접 학원에서 강사가 그 많은 인원을 쳐내려고 하니까 본인이 그냥 분석해서 본인 틀로 그냥 제공하잖아요. 본인의 가치 기준점으로. 그러니까 제가 그 면접관으로 투입되는 분들을 분야별로 다 만나보면요, 뭐라고 하냐면 대본에 이제는 내가 조금 진행해보면 어느 면접 학원인지 대본에 알겠어요 이래요. 세미나 때 특히 이거를 개발했던 교수님이 분야별로 이제 그 이제 면접관으로 투입된단 말이에요. 김 선생 이게 이게 말이 돼 이래요. 저보고. 말이 안 되죠 그래요. 저도 부끄러워요. 근데 제가 그 경찰 공무원 쪽 출강을 가보니까 그 수익 구조가 박리다매식으로 밖에 될 수가 없어요. 학원으로 운영을 하면. 맞잖아요. 그러면 뭐 삼십, 뭐 한 백, 백팔십 명, 백오십 명 자랑스럽게 얘기해요. 부산의 어느 학원은. 그 다음에 서울에도 막 우리는 뭐 오백 명 순식간에 마감됐다 이러죠. 그게 좋은 거예요. 그 많은 인원을 그러면 결국은 누가 가르쳐요? 지역 도시별로 부산이나 대구 같은 경우는 강사 혼자서 가르쳐요. 못 가르쳐요, 그거. 아까 얘기했듯이 강사가 직접 본인이 틀을 제공하지 않는 이상은요. 모범 답안은 아닐지라도. 아니면 서울의 노량진은 어떻게 해요? 시즌별로 국어 선생님들 대충 알바식으로 모아요. 또는 경찰 퇴직하셔서 할 일 없는 분들 오세요. 이, 이 서울거리로 오세요 이래요.
그래가지고 해요. 경찰 퇴직하신 분이나 국어 선생님이 면접 강의를 하면 안 된다는 뜻이 아니라 이쪽 분야는 아주 전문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이것만 전업으로 해도 될까 말까예요. 연구할 게 얼마나 많은데요. 근데 그냥 알바식으로 땜빵식으로 돌린다는 거예요. 제 말은. 예? 그 퇴직하신 분들이 이것만 전문적으로 파고드는 분이 있으면 제일 좋죠. 그분도. 좋아요. 그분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경우가 잘 없다는 거예요. 왜요? 수익 구조가 안 나와요. 이거는. 그냥 한 철에만 하잖아요. 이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경찰 면접만 전담하는 게 전문성이 있어 보이죠. 택도 없어요. 경찰 면, 그러니까 신입, 그러니까 경찰 면접이냐 공무원 면접이냐 공기업 면접이냐로 갈리는 게 아니라 신입직 채용 면접이냐 아니면 경력직을, 경력에 몇 년을 요구하는 경력직 채용 면접이냐로 따라서 면접의 양상이 달라져요. 그거는 이제 엔씨에스 기반에는 몇 단계 수준을 어, 요하는 지원자를 받느냐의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신입직 공채는 분야별로 다 해봐야 돼요. 이게. 근데 나는 경찰 면접만 담당해. 이 전문성 있어요? 그게 없어요. 그렇게 되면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 결과를 도출 못해요. 접목도 못 시켜보고요. 그거는 말 그대로 그냥 그것만 부업으로 하는 분인 거예요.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제가 다른 분들 욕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일 대일로 온라인 코칭을 해보면요. 전국 각지에서 이제 수험생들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경찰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야 다 마찬가지예요. 최소한 면접 경험이 두 번에서 다섯 번까지 있는 분들이에요. 이제는요, 이제는 제가 하면 경찰이나 공무원이나 뭐 공기업도 마찬가지고요. 진행하잖아요. 만약에 제 이론 강의를 안 듣고 본인이 답변을 준비해서 저보고 코칭해달라고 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제가 딱 보면 대충 알아요. 어느 도시예요? 무슨 도시예요? 거기에 무슨 학원 다녔죠? 다 맞아요. 웬만하면요. 그 다음에 뭐 국어과, 그 다음에 보조강사로 투입되는 분들은 바뀌니까 혹시 국어과 출신 분이 그, 그때 보조강사로 코칭 받았어요? 첨삭 받았어요? 이러면 대부분이 다 맞아요. 왜 그럴까요? 그게 그분들이 못 가르쳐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수많은 인원을 쳐내려면 일정한 틀을 가진 형태로 진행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심층 면접에서 가장 큰 감점 요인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돼요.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아까 그 질문에 대한 가이딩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게 상황 설정 질문에서 흔히 많이 하는 실수가 이거라고요. 강사가 가진 틀로, 강사가 가진 가치 기준점으로 상황을 설정해버려요. 이게 절대 안 돼요, 이게.
두 번째, 아까 같은 경우에서 상황을 설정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가치 기준점에서 세분화 시켜야 되고, 여기 조금 어려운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주어진 큰 상황 안에서 세분화 설정을 했을 때 그 세분화 설정된 합이 전체 상황을 대변했을 때 가장 좋은 답변이에요. 그런데 답변의 시간 관계상 사기업은 그렇게 해도 상관없는데 공무원의 경찰 쪽은 면접에서 그렇게 전문성 있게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사기업도 대기업 몇 군데 빼거든요. 그래서 설정을 할 때 다 설정해서 답은 못해요. 그러면 가장 크게 설정할 수 있는 부분만 내가 하고 나머지 상황 설정은 준비를 해놨다가 후속 질문에 대한 대비책으로 준비를 해 놓으셔야 돼요. 네. 그러면 아까 원치 않는 상황에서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다는 거예요. 이 여기에서 일의, 이 질문의 핵심 포인트는요. 내가 살아오면서 원치 않게 누군가로부터 오해를 받거나 원치 않게 함정에 빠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 나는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이 질문의 핵심 포인트예요. 사실은. 네. 어떻게 대응하세요, 여러분들은? 살아온 걸 뒤돌아보세요. 예. 강사가 가이딩 해드리는 그 논리대로 풀어나가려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 살아왔는데 내 의도와 다르게 자꾸 사람들이 나의 말을 곡해해서 받아들이고 내가 나쁜 놈 취급당하더라. 아니면 나는 진짜 그럴 의도가 아니었는데 못된 놈들이 나를 고의적으로 함정에 빠뜨렸다. 그래서 내가 혼자서 덤텅이 썼다. 나는 그럴 때 어떻게 헤쳐나갔냐? 그래, 씨, 내가 어쨌든 덤텅이 쓴 것도 어, 내가 주의를 깊게 생각하지 않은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나 책임지겠어. 오케이. 하지만 나는 고의성이 절대 없었기 때문에 그 이상은 책임 못 져. 나도 내 나름대로 뭔가 대응을 하겠어. 아니면 나는 아예, 아예 함정을 판 그게 잘못된 거니까 난 그 사람을 명백백백하게 어, 죄를 묻겠어. 어, 그 선배 있잖아요. 그, 그죠? 못된 선배죠, 그 사람은. 맞죠? 뭐 다 달라요, 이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수업해드릴 때 이제 여러분들이 답을 도출하기 힘들면 그냥 편하게 대화식으로 이제 코칭을 이어가요. 이 질문의 본질적인 부분은 여러분들이 원치 않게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또는 함정에 빠졌을 때 또는 다른 사람들이 자꾸 나의 의도를 왜곡해서 바라볼 때 여러분들은 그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했어요? 살아오면서 그런 경험 있어요? 없어요? 대부분 다 있어요. 그때 어떻게 했어요? 그럼 그때 어떻게 했을 때 어떠한 기준점으로 그렇게 행동했던 거예요? 물어보면 나는 이게 더 중요하거든요. 아, 그럼 그게 여러분의 가치 기준점이에요. 거기에서부터 파생해서 답변을 만들어 나가면 돼요. 이러면 저하고 이제 대화 편하게 이제 코칭할 때 편하게 대화식으로 이렇게 저하고 그냥 대답하듯이 하다 보면 어느새 답변이 완성돼 있어요. 그러면 저보고 그래요. 선생님, 이게 면접 답변이 맞나요? 면접 답변이란 게 어디 있어요? 자꾸 여러분들이 학원에 가서 그런 일정한 강사가 제공하는 일정한 틀에 박힌 면접 답변이 이게 정식 면접 답변이야 라고 오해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편하게 대화식으로 면접관한테 말을 하면 안 되고 <laughs> 격식은 갖춰야 되지만 본질적으로는 아까 저하고 그냥 편하게 대화하듯이 답한 내용들을 구성해서 그냥 답변하시면 돼요. 그게 다예요. 너무 쉬워요. 그러니까 면접에 좀 많이 떨어졌던 분들이 보면 스피치 학원이나 아까 얘기한 그렇게 막 백오십 명, 뭐 백팔십 명 아니면 이백 명, 삼백 명, 오백 명 하는 학원에 다닌 분들이에요. 그 학원에서 제공한 틀에 다 매여 있어요. 답변이 유사하단 말이에요. 그, 거기 다니는 사람들은. 예. 아니라고요. 제가 부산의 모 학원은요, 제가 이제 이 얘기를 다 하니까 수강 후기에 뭐 그런 식으로 적었는데 택도 없어요. 수십 명을 어떻게 강사 하나가 한 명이 이렇게 이렇게 다 코칭을 해줘요. 저희가 그게 안 돼가지고 재계약을 안 한 건데요. 저 발버둥 쳐봤어요. 제가 일 대일 코칭 프로그램 효과가 날 수 있게끔 그 인원수가 어떻게 하면 쳐낼 수 있는지 제가 시간 다 쪼개가지고 이십사 시간 붙들려 있으면 돼요. 그래도 한계가 칠십 명이었어요. 한 도시별로. 안 돼요. 불가능해요. 물리적으로. 예. 죄송합니다. 또 흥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그냥 면접 기출, 기출을 보고 만약에 준비를 하신다면요, 그 본질적인 부분이 뭔지를 먼저 체크하세요. 이게 뭐 논리 능력이다, 분석 능력이다, 그 채점 항목별로 준비를 하시면 안 되고, 이 질문에서 의도하는 바가 뭐, 아, 의도하는 바가 이 질문이 내가 살아왔을 때 어떤 경험에 대입해 볼 수 있는지를 한번 활용해 보세요. 그 내가 살아왔을 때 이런 유사한 경험에서 어떻게 행동했지? 경험이 없다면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들어보고는, 아, 저 사람 저렇게 행동해, 나는 저렇게 행동할 것 같은데? 라고 한번 작성해 보시면 돼요. 그게 끝이에요, 그게 끝. 제가 사실은 디에세이 소팁을 오 분 단위로 끊으려고 했는데 오늘도 실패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걱정이 돼서 그래요. 상황 설정 질문에서 특히나 학원에 그 선생별로 제공하는 틀의 메인 답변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럼 감점 당해요. 예. 이상입니다.